첫 번째 가볼까요? 자, 외로움은 판매 불가입니다. 자, 어느 식당에서 목격된 놀라운 안내문 사진 만나보시죠. 야, 짜장면 한 그릇 하러 중국집 들어가려는 순간 바로 그때 출입문에 똑! 혼밥하러 온 손님 2인분 값을 써서 다 먹든지 못 먹겠으면 친구를 부르든지, 아, 그것도 싫으면 다음에 오셔. 외로움은 팔지 않습니다. 혼자 오지 마셔. 아, 혼밥을 즐기는 입장에서 저는 몹시 화가 납니다.
그렇죠. 요즘 1인 가구도 정말 많은데 좀 뒤떨어진 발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어느 중국집 출입문에 쓰여 있는 안내문인데요. 혼자서 드실 때 2인분 값을 쓴다. 2인분을 다 먹는다. 친구를 부른다. 다음에 아내와 온다. 이런 문구가 적혀 있고요. 마지막에 이 외로움은 팔지 않는다. 혼자 오지 말라며 혼밥 손님을 거절하는 문장도 덧붙어 있습니다. 이 사진을 올린 누리꾼은 식당에 들어가려다가 이 문구를 보고 발을 돌렸다면서 불쾌함을 전했습니다.
아니, 근데 혼밥 손님이 그 업주 입장에서도 되게 좋을 텐데요. 테이블 회전도 빠르고.
그렇게요. 이게 장사 방식도 그렇고 지금 현재 어떤 분위기를 못 따라가는 모양새거든요. 저 역시 한 일주일에 한 2, 3일은 혼밥을 합니다.
아, 진짜.
누가 먹어줍니까? 혼자 먹기 편하고 시간 맞추는 것도 어렵고.
<laughs> 아니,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
그러니까 시간 맞추는 것도 그렇고.
아,
그러면 실제로 혼밥이 되는 곳에 가서 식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빨리 먹고 나오죠.
그러니까요.
근데 뭔가 맥락 맞지 않아요. 외로움하고 혼자 당신 생각이지 그럴 리는 없는 건데 굳이 그렇게 한다는 거는 좀 모욕감을 주는 거 아니냐 이런 댓글 비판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굳이 저럴 필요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예, 다음 이어가죠. 인형 말고 현금입니다. 자, 무인 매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상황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새벽 시간 인형 뽑기 매장에 들어온 남성, 가져온 연장으로 현금 교환기 자물쇠를 철컹철컹. 에이씨, 안 되네. 야, 들어와봐. 자, 선수 교체합니다. 아이, 바보 같은. 야, 형 하는 거 봐봐. 맨손으로 붙잡고 으라차차. 에이씨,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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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못하면서. 자, 결국 두 명이 힘을 합쳐서 문을 붙잡고 한참을 낑낑낑 매장 안팎을 번갈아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결국 철커덩 개봉. 자, 현금 뭉치를 덥석 가방 안에 쑥쑥 쑤셔놓고요. 빠르게 매장을 사라집니다. 딱 봐도 미성년자 같은데 설명 좀요.
네, 지난 4일 경기도 시흥의 한 인형 뽑기 매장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새벽 2시 39분쯤에 이 세 명의 남성이 매장 안으로 들어와요. 두 명은 공구로 지폐 교환기 문을 열려고 시도를 하고 한 명은 망을 봤습니다.
자, 15분 동안 저렇게 손, 발, 온몸을 써가면서 낑낑낑낑 지폐 교환기 문을 열려고 노력을 한 끝에 결국 현금 다발을 가방에 넣어서 그대로 도망갔는데요. 현금 200만 원 정도를 가져갔다고 하고요. 저 지폐 교환기를 고장낸 걸 포함하면 피해액이 총 300만 원 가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녀석들 손 변호사님 고향 인천에서도 털었어요.
네, 인천 중에서도 또 제 고향인 부평에서 이런 짓을 해가지고 더 괘씸한데요. 지난달에 인천 부평에 있는 무인점포에서도 440만 원 현금을 털어갔습니다.
와우.
같은 사람들이에요. 네, 그런데 일주일 후에 시흥에 제보자 매장에 와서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이 장면이 인천.
예.
아,
한 달 전에 지난달 26일, 27일에 이틀 동안 440만 원 훔쳤는데 그 후에 시흥에 와서 제보자 매장에서 또 똑같은 범죄를 저지른 거죠. 3명 중에 2명은 붙잡았습니다.
예.
네, 그런데 망보던 한 명은 아직도 못 잡아서 잡는 중이고요. 이 잡고 봤더니 10대 중학생, 그중에 촉법소년도 있다.
세상에.
현재 부평경찰서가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시흥경찰서가 2명 중에 1명에 대해서 구속영장 신청했습니다만 나이가 어린 것도 좀 반영된 것 같아요. 일단 이게 기각이 됐고요. 불구속 상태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대낮에 파격 퍼포먼스입니다. 자, 이거야말로 수요 없는 공급, 짜증나는 거 첫 번째 제보 만나보시죠. 자, 차들이 쌩쌩 왕복 9차선 도로 정중앙에 휴대폰을 세워놓고 우뚝 서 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너 뭐 하려고? 헛둘, 헛둘, 헛둘 점프! 아, 마무리까지. 그렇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팔굽혀펴기 묘기를 펼치는데 아유, 저거 보고 좋다고 슈퍼챗 쏘는 인간들이 있으니까 저러는 겁니다.
네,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이에요. 8시 40분쯤에 강남구의 왕복 9차선 도로에서 목격된 상황입니다. 저렇게 어떤 남자가 뭐 중간으로 들어갔어요. 한 50대에서 60대 정도 되는 중년 남성이라고 합니다.
아유,
앞에다가 휴대폰을 거치해놓고 갑자기 빨간불이 되니까 계속해서 뭐 팔굽혀펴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저 때가 출근 시간이었기 때문에 차도 너무 많았고 이렇게 팔굽혀펴기 하면 낮에 낮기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사고가 났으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너무 많은 차들이 있어서 위험했다라고 제보하셨습니다.
그 와중에 또 몸은 유연해요. 두 번째 영상 이어갑니다. 창밖을 바라보다 포착된 남성의 수상한 뒷모습 자세히 보니 몸이 미세하게 떨리는 듯. 쉬, 어머머, 저 인간 뭐야. 자기야, 보지 마. 저런 거 보지 마. 자, 일단 본인은 개운한지 보무도 당당히 자리를 떠납니다. 그래도 안 되지만 어디 좀 숨어서 하든지 뭐가 저렇게 자랑스러워.
더 문제가 있습니다. 저기가 대로입니다. 대로.
어우.
대로 버스 정류장 바로 옆이고요. 시간도 문제입니다.
언제요?
오후 2시입니다.
헉.
대놓고 대로에서 오후 2시에 지금 보면 여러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심지어 여성들도 많이 지나가거든요. 아주 대놓고 노상방뇨를 한다? 글쎄요, 부끄러움이 없는 건지 아니면 뭐가 자랑스러운 건지 납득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뭐 노상방뇨를 뭐 저거를 뭐 이렇게 처벌하거나 강력하게 그걸 할 수는 없지만 당연한 행동인데 저렇게 반복하니까 너무 당황스럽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입니다. 좋습니다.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아이 이름은 뺄게요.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수험생 아들을 둔 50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저는 천주교이긴 하지만 평소에 성당을 잘 나가진 않았어요. 그래도 아들을 위해서 수능 100일 전부터 성당 기도 모임에 참여했는데요. 대부분 전업주부인지라 평일 낮 모임이 많았고 저는 자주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하루는 연차를 내고 모임에 갔는데요. 오랜만이라 여러모로 서투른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겨우 끝내고 집에 돌아왔는데 모임장에게 문자 한 통이 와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의 여러 불평불만을 들었다며 제가 기도 준비를 많이 안 해와서 모임에 방해가 됐으니 다음엔 더 신경 써서 준비해 오라는 거예요. 알겠다고 답장은 보냈는데 괜히 더 위축이 됐고 더 이상 모임에 나갈 자신이 없어서 단체 대화방을 조용히 나왔는데요. 그런데 며칠 뒤 모임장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자매님, 단톡방 언제 나가셨어요?
모임장님, 더 이상 모임에 나갈 자신이 없어서요.
제가 그동안 자매님 노력 이해하려고 노력 좀 해봤는데요. 이건 아니죠. 이렇게 사람을 무시하셔도 되는 겁니까?
아우, 무시라니요. 전혀 그런 의도는 없었고요.
아니요, 아니요. 됐고요, 됐고요. 이제 우리도 원칙대로 저희 기도 목록에서 박지훈 군 이름은 빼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아니, 대화방을 조용히 나간 게 어떻게 무시인가요? 심지어 모임 회비까지 냈는데 그런 이유로 저희 아이에게까지 분풀이하는 것 같아서 정말 억울하고 황당할 뿐입니다. 같은 학부모끼리 다 같이 으쌰으쌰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정말 맞는 건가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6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O, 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모임장입니다. 어머머머머, 그날 지훈 엄마가 기도 엉망진창으로 해서 엄마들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세요? 아니, 커피라도 한 잔 돌리실 생각은 않고 무작정 대화방을 나가. 그게 무시하는 거죠. 어쩜 이렇게 자기밖에 모르니 동그라미. 어머나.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자예요. 저기요, 수호 엄마. 그래요, 나 기도 잘 못해요. 그래도 그런데 님들 그거 갖고 뒤에서 속닥속닥 하셨잖아. 아니, 신부님은 그러려니 하시던데 아, 왜 님들이 난리예요? 우리 지훈이 어차피 공부 잘하니까 이름 빼든지 말든지 X.
자, 교수님부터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거는. <laughs> 네, 무슨 학교 무슨 행사도 아니고 학원도 아니고 성당에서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는 건데 무슨 방해가 있고 도대체 뭘 준비해 오라는 거고 뭘 무시했다는 건지 정말 1%도 이해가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정말 저 같아도 굳이 그 모임에 가고 싶지 않았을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우리 그 아이 이름을 뺀다는 것도 아, 진짜 이거 말이 안 되죠.
자, 박 변호사님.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제 이름을 지금 빼는 모습이 <laughs> 내일이 지금 수능인데.
예.
아니 이걸 넣어도 그걸 잘하지도 못하고 이 넣어도 될 똥 말똥인데 이거 얼마나 기분이 나쁩니까?
아니, 지훈이는 공부 잘하잖아요.
불쾌하고. 그리고 그냥 빼고 빼면 되지. 뺀다고 또 고질하잖아요. 엄마 입장에서는 충격적이고 조금 글쎄요. 암만 공부를 잘해도 그런 느낌이잖아요.
왠지 막 그 부적 태우고 막 이런 거 같아. 기분 나빠 좀.
막 믿지도 않지만 뭐 기도한다고 공부 못한 애가 기도한다고 뭐 좋은 데 가겠, 지금 잘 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뺀다는 거 좀 다른 거기 때문에 그게 저는 납득이 좀 안 됩니다.
박 변호사님 그래도 내일 다 교회나 사찰 앞에서
저는 다 응시자들 다 기도할게요. 모두 다 잘 치세요.
급 태세 전환. 자, 일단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우리 손 변호사님.
네, 잘 보듬어 주고 또 좋은 마음으로 모인 곳이기 때문에 서로 함께 좀 위해 주는 건 당연하겠죠.
예.
그렇게 하지 않은 거는 문제가 당연히 있는 것이고 사연자분이 좀 기분 나쁘고 좀 당황스러워하는 것도 당연히 또 공감을 하는데 근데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예.
이 조용히 나갔다. 이게 아무 소리 안 하고 조용히 나갔다는 의미일 수도 있지만 또 기능 중에 나갈 때 티 안 내게 그냥 나간 줄 모르게 몰래 나가는 기능도 조용히 나가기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티 안 내고 나갔다는 얘긴데 그래도 같이 있었던 그 집단이면은 나갈 때 뭐 얘기를 하고 나갔으면은 그래도 아유 이렇게 나가게 만들었으니 우리가 잘못했네요. 우리가 다시 좀 잘못을 했으니까 얘기하고 다시 좀 들어오게 합시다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몰래 나가고 조용히 나간 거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뭐라고 하실까요?
우리 가족분들 소금쟁이님께서도 제이유님도 무기마루님께서 뭔 놈의 종교가 저러냐고 <laughs> 왜 종교 가지신 분들이 저러냐고 같이 화를 내주셨고요. 스카이님도 그렇고 박채영님도 그렇고 제가 기도해드릴게요. 힘내세요라고 응원의 말씀 주셨어요. 그리고 그중에 헤이님께서 우리 애도 내일 수능이라고 말씀 주셨거든요. 힘내라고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앵커님.
그렇습니다. 예, 내일 진짜 수능 이제 오늘 예비 소집을 하셨고 내일 많은 분들이 또 제가 알기로는 뭐 7년 만에 수험생이 제일 많다고 그래요. 아무튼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건 반장에 제보해 주십시오.